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박사입니다. 오늘은 짜잔! 바로 이렇게 지난번에 열었던 산리오캐릭터즈 웨하스 카드가 2탄이 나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빠르게 구해왔습니다. 이번 산리오 웨하스 캐릭터 카드 2탄은 발매되자마자 제가 이렇게 공수를 해왔고요. 지난번에는 한 박스만 구매를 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세 박스나 들고 오게 됐습니다. 여기 일단 한 박스는 옆에다 딱 두고 오늘은 이렇게 두 박스 같이 개봉을 할 겁니다. 두 박스. <laughs> 두 박스 개봉을 하게 된 이유는 여기 보시면 전종이 30종으로 바뀌었어요. <laughs> 여러분. 원래 20종이어서 한 박스 까면은 레어 카드 빼고는 전부 갖출 수 있었는데 <laughs> 이번에는 그게 아니다. 이렇게 더 악랄해지고 더 귀여워진 산리오 웨하스 카드가 되었습니다. 산리오캐릭터즈 웨하스 2고, 그래서 지금 딱 보니까 이렇게 좀 자는 느낌의 카드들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 한번 이거 개봉해봅시다. 짜잔, 이렇게 들었고, 짜잔, 이렇게 더 강력하고 귀여워진 웨하스 2 첫 번째 박스를 개봉했습니다. 카드 아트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쪽이 라인업이고 이쪽이 그전처럼 1, 2, 3위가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 아는 캐릭터도 있고 모르는 캐릭터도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봐도 뒷면 이렇게 돌려보면 캐릭터 카드가 27종, 그리고 시크릿 카드가 3종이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이번에 라인업이 1번부터 20번까지는 이렇게 기존 캐릭터 카드고 21번부터 27번까지는 다른 버전의 카드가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레어 버전이 또 있고 28, 29, 30이 시크릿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 더 악랄해졌다 볼 수 있는데, 지난번에 1탄 보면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를 해봤죠. 1탄에는 비록 아쉽게 제가 레어 카드를 요 시나모롤을 뽑아서 폼폼푸린을 뽑지 못했는데, 이번에는 과연 제가 시크릿 카드를 뽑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랜깡 가봅시다. 자, 그럼 첫 번째 카드 1번부터 열어보겠습니다. 대망의 첫 번째 뭐가 나올 것인지, 하나, 둘, 셋! 짜잔! 첫 번째로 등장한 카드는 바로 턱시도샘이었습니다. 턱시도샘. 뒷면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근데 약간 초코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아, 이번 웨하스가 초코 맛으로 나왔나 본데? 짠! 이렇게 이번에도 이렇게 반짝거리는 재질로 나왔고, 슬립 타이트, 내일 놀자고 잘 자자고 하는 턱시도샘이고요. 10번이에요. 10번. 여기 뭔가 이렇게 내용이 써져 있죠. 공부를 제가 좀 더 해야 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첫 번째는 우리 턱시도샘이 나왔습니다. 좋았다. 턱시도샘 아는 거. 그리고 이렇게 딱 열어보면 이렇게 완전 초코색 웨하스. 2탄은 초코맛 웨하스가 나왔나봐요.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웨하스는 귀멸 웨하스가 초코맛이었는데 그것보다 조금 더 고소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저는 1탄 웨하스가 좀 더 맛있었던 걸로. 그 딸기맛 웨하스가 진짜 맛있었거든요. 이번에 초코맛이라 조금 아쉬운걸. 제가 초코맛 그렇게 많이 좋아하진 않습니다. 두 번째, 하나 둘 셋. 짠! 오! 오! 오, 이거 시크릿인가? 아닌가? 이거 레어카드인가? 모르겠어. 폼폼푸린이 이렇게 나왔거든요. 두 번째부터. 너무 귀여워. 폼폼푸린 대박. 돌려보면 짠, 24번. 아, 이게 아까 여기 있던 21번부터 27번 라인업 중에 있는 건가 봐요. 그러니까 캐릭터 카드 중에서도 특별하게 나온 카드죠. 일단 너무 좋은데? 그러면 일반판 폼폼푸린이랑 시크릿 폼폼푸린 두 개만 노리면 되는 거잖아. 짠! 이렇게. 아, 너무 귀여워. 대박. 폼폼푸린이 이렇게 바로 나와준다고? 이 정도면 진짜 너무 예쁜데? 이 카드도 이렇게 또 반짝거려가지고 진짜 예뻐요. 아, 이거 바인더에 또 넣어줄 생각하니까 기분 너무 좋네. 뒷면도 이렇게 일반 카드랑 다르죠? 이 카드랑 이렇게 달라요. 너무 예쁘잖아. 이거 너무 시작부터 대박 아니야? 우리 폼폼푸린의 가오를 받아서 이렇게 캐릭터 카드가 폼폼푸린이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와, 대박. 지금 벌써 텐션 끝장나는데 이거 열어봅시다. 세 번째. 와, 너무 행복해요 지금. 하나 둘 셋. 짜잔. 아, 얘는 제가 이 산리오 캐릭터 카드 하면서 많이 알게 됐거든요. 얘는 코기뮴이란네요. 코기뮹. 밀가루 요정이었나? 아, 써진 거는 전부 똑같은 문구가 써졌네요. 이건 조금 아쉽네. 저는 뭐 다른 문구가 써져 있을 줄 알았는데, 근데 톤이 조금 살짝 어두워진 것 같아요. 카드 톤이. 뒷면 보면 이렇게 코기뮴이라고 써졌고 번호는 12번입니다. 12번이면 그때 몇 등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등수는 이제 별 기억이 나지 않는군요. <laughs> 네 번째 카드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짜잔! 아히루노 페클이 나왔습니다. 얘도 이렇게 자고 있네요. 이번에 일반 카드는 이렇게 전부 자고 있는 모습으로 나오나 봐요. 짠! 이렇게 오리 아히루노 페클이고요. 뒷면은 이렇게, 아, 뒷면도 귀엽다. 얘는 19번입니다. 이전이랑 똑같이 등수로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아, 이게 번호가 등수로 나온 게 아닌 것 같아요. 1번이 헬로키티, 2번 마이멜로디, 3번 쿠로미, 4번이 리틀트윈스타즈, 5번이 시나모롤, 6번 폼폼푸린. 그래서 그 등수대로 나온 건 아닌 것 같거든요. 열어보자. 다섯 번째. 아, 반다이 제품인 건 다들 아시죠? 반다이 제품이고 저는 라쿠텐에서 해외 직구했습니다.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짜잔! 이렇게 케로피가 나왔습니다. 국내에도 최근에 또 인기가 좀 있는지 산리오에서 케로피 굿즈도 내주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케로피 커피가 옆에 한 잔 있고 책을 읽다 자는 모습이죠. 뒷면 보면 이렇게 와, 눈 땡그랗게. 왜 나는 뒷면이 이렇게 귀여울까? 이렇게 귀엽게 보이네요. 캐릭터 카드 번호는 8번입니다. 8번. 그래서 이게 여기 보면은 21번부터 27번까지는 이 1번부터 20번에 있던 애들 중에 인기 있는 애들만 한 번 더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저는 폼폼푸린만 일단 올클 하게 되면 오늘 대성공이기 때문에 <laughs> 열어봅시다. 여섯 번째. 하나, 둘, 셋. 짜짜. 어? <laughs> 누구시죠? 실례지만 누구십니까? 이런 캐릭터가 있었다고? 아니, 나 꽤나 산리오 공부 좀 했다고 생각했는데 오산이었나봐요. 뭔지 모르겠는데 봉봉 리본이라고 써진 건가요? 봉봉 리본? 조금 귀엽긴 한데 여기 보면 또 귀엽기는 하네요. 봉봉 리본 7번이었어요, 무려. 어쨌든 이런 애가 <laughs> 나왔습니다. 저를 이제 당황스럽게 하는군요. 꽤나 산리오 고수인 줄 알았는데 저의 착각이었던 모양. 다음 거 열어보겠습니다. 다음 거는 일곱 번째. 하나, 둘, 셋. 짜잔! 얘네가 저번에도 순위가 높았죠? 7등 정도 했었나요? 짠! 요렇게 키키랑 라라가 한 팀으로 나오는 리틀 트윈 스타즈입니다. 색감이 실제로 봐도 약간 뿌연 느낌이 있어요. 그렇게 이제 밝게 돼 있진 않은데, 근데 또 카드가 이렇게 자세히 보면 이렇게 펄감도 있고 반짝반짝 빛나서 예쁘네요. 뒷면은 이렇게 얘네는 둘이라서 이렇게 머리가 둘이죠. 4번이었습니다. 4번. 리틀 트윈스타도 은근히 인기가 많던데 지금 웨하스가 쌓이고 있는데 제가 지난번 웨하스도 진짜 다 먹기가 버거웠거든요. <laughs> 아직 있나? 냉동실에 있나? 또 두 박스씩이나 오늘 깔 생각하니까 이거 언제 다 먹냐. <laughs> 여덟 번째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오늘도 빠지지 않고 출석한 한교동. 그래, 약간 킹받네. 이렇게 한교동 나왔습니다. 한교동 인기 정말 엄청나게 많아진 것 같은데 일단 난 아니야. <laughs> 뒷면 보면 이렇게 17번이네요. 17번 카드 번호는 이렇게 하품을 이 커다란 입을 벌리면서 하고 있죠. 잘 어울리네요. 한교동? 한교동 관련해서 제가 또 소식이 하나 있기는 한데 다음번에 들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찾아왔네. 30종 중에 20종 들었는데 그 중에 우리 한교동 찾아와 버렸네. <laughs> 아홉 번째 열어볼게요. 굳이 안 왔어도 됐는데. 하나, 둘, 셋.
짜잔! 아, 얘도 폼폼푸린처럼 준 레어 카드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턱시도쌤이 무려 라인업에 들어있었네요. 턱시도쌤? 아니 자네 그렇게 인기가 많았어? 이렇게 턱시도쌤이고요. 호랑이 옷을 입고 있네요. 확실히 예쁘죠? 가랜드도 이렇게 쳐져 있고 뒷면은 이렇게 반짝반짝 노랑색 26번입니다. 그러면은 사실 이게 약간 준 레어라고 하면 이 안에 봉입률이 몇 개나 될지 잘 모르겠거든요. 일반 카드가 몇 개 나오고 요 준 레어 카드가 몇 개 나오고 시크릿이 나올 수 있거나 없거나 뭐 이런 건지 봉입률은 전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우리 호랑이 옷을 입고 있는 턱시도쌤까지 봤습니다. 10번째 열어볼게요. 이제 반타작이네요. 하나, 둘, 셋! 짜잔! 와, 메이저 캐릭터 나와줬습니다. 마이멜로디가 나왔는데요. 짠! 예쁘다. 하트 모양 컵에 예쁜 척 잔뜩 하고 있죠. 산리오계의 장원영 같은 느낌. 뒤로 돌리면 이런 느낌. 2번이네요. 2번. 예쁘다. 예쁘긴 하다. 마이멜로디. 팬이 괜히 많은 게 아니야. 슬슬 아는 캐릭터도 메이저 캐릭터도 많이 등장을 해주고 있죠. 폼폼푸린 일반 카드 좀 만나봤으면 좋겠거든요. 11번째. 하나, 둘, 셋. 자, 자네는 혹시 <laughs> 누구시죠? 이런 게 산리오 캐릭터라고? 아니 왜 이렇게 까도 까도 또 모르는 캐릭터가 나오는 거야. 난 지난번에 공부 다 한 줄 알았는데. 산리오 검정시험 보면 합격 못하겠네요. 짠! 이렇게 얘는 이름이 마론크림이라는입니다. 마론크림. 어깨 뽕이 잔뜩 들어간 옷을 입고 있죠. 마론크림이면 밤크림이네. 짠! 요렇게 <laughs> 20번입니다. 라인업 20번. 이 친구 좋아하시는 분도 있나요? 있다면 여기서 자기 주장하면서 손 들어보세요. 한번. <laughs> 킹받는군. 12번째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잔뜩 여니까 또 기분이 너무 좋네요. 12번째. 하나, 둘, 셋! 짜잔! 와! 쿠로미다. 제가 이제 폼폼푸린이랑 포차코 다음으로 조금 애정이 가는 캐릭터라고 생각해요. 이 위에 얘가 이름 뭐더라? 알려줬는데 알려줄 때마다 그때는 알고 까먹네. 바쿠! 맞아. 안대가 바쿠 모양이고 이렇게. 아 근데 이거 뭐야? 짠! 이렇게 마이멜로디랑 세트잖아. 너무 귀엽다, 그죠? 예쁜데 꼭 가져야겠는걸? 아 역시 2번 3번이었어요. 이렇게 번호도 2번 3번으로 이렇게 같이 놔줘야 되는 느낌. 좋았다. 마론크림 좀 빠져줄래? <laughs> 좋아, 너무 좋았고 폼폼푸린 시크릿 카드 나와줬으면 하는데. 하나, 둘, 셋!
짜잔! 13번째는 배드바츠마루였습니다. 하피 담부이 소속의 짠, 이렇게 남캐족 배드바츠마루. 침 흘리면서 자고 있네요. 그리고 안 어울리게 하트 모양 <laughs> 쿠션이랑 같이 침을 흘리면서 자고 있는 바츠마루. 뒷면은 이렇게, 그래 이게 배드바츠마루. 이 뚱한 표정이 더 귀엽더라고요. 저는 16번입니다. 열어봤고 다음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는 재미가 또 쏠쏠하네요. 하나 둘 셋. 짜잔! 헉! 폼폼푸린! 예! 폼폼푸린 일반 카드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운 대박인걸? 그러면은 이제 폼폼푸린 시크릿만 나온다? 나 저 한 박스 다 안 까도 될 것 같아. 짠! 이렇게 폼폼푸린 일반 카드가 나왔습니다. 푸린이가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자고 있네요. 왜 뒤집어서 안 자고 옆으로 누워서 자고 있는지 모르겠네. 슬리퍼도 있고 폼폼푸린하고 귀엽게. 뒷면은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진짜. 6번이고요. 너무 귀엽게 생겼잖아. 이 뒷면도 진짜 귀엽네요. 앞면도 이렇게 코코넷네 자고 있는 모습 예쁘다. 정말로 예쁘다고. 폼폼푸린까지 나왔고, 성적이 너무 좋아요. 오늘 한 박스 여는데 시크릿이 한 박스에 한 개는 들어있지 않을까요? 없으면 너무 사행성 너무 짙은데. <laughs> 우리 몇 번째야? 15번째. 하나 둘 셋, 셋, 셋. 짜. <laughs> 아니 이거 무슨 데자뷰? 아, 시나모롤 시크릿 레어 카드가 미쳤냐고. 산리오 정말 나 이런 식으로 대할 거냐고. 진짜. 아니 무슨 지난번에 첫 번째 1탄 할 때랑 똑같이 이 레어 카드가 <laughs> 미쳐버리겠네 진짜. 자, 이렇게 레어 카드가 시나모롤이 나왔습니다. 얘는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추가 가공이 이렇게 들어있어서 진짜 카드도 예뻐요. 산리오캐릭터즈 시나모롤이라고 써졌고 폼폼푸린이랑 포차코 인형을 들고 있네요. 음표도 그려져 있고 뒷면은 짠! 박스에 그려졌던 이미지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것 같아요. 장난하냐 진짜 니들. <laughs> 장난 지금 나랑 하냐? 와 미쳐버리겠네. 이렇게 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반짝거리는 거. 하, 이 시크릿 카드가 폼폼푸린이 나왔어야 완벽했을 텐데 지금 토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자 몰라, 이제 까기 싫어졌어. 16번째. 뭘 까든 폼폼푸린 시크릿은 아니잖아. 하나 둘, 셋. 짜잔. 넌 또 뭐야? <laughs> 뭐라고 써진 거야? 아니 얘는 진짜 뭐야? 뮤클레 드림이라는 거야? 진짜 너가 산리오 캐릭터라고? 이해가 안 됐네. 저 이 캐릭터 진짜 태어나서 처음 봐요. 네가 산리오 캐릭터였다고. 뮤클레 드림이라고 써진 것 같은데 고양이죠. 오늘 처음 보는 고양이캐, 토끼캐 이렇게 있는데 이 토끼랑 약간 비슷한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봉봉 리본이랑 비슷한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그죠? 뒷면은 이렇게 뭐야, <laughs> 눈 개빡치게 생겼네. 11번이네요. 이런 캐릭터도 있다. 단품으로 뽑았으면 매우 꽝처럼 생각이 되었을지도. 17번째 열어볼게요. 제 마음은 온통 이거 빨리 끝내고 두 번째 박스 <laughs> 여는 걸로. 하나, 둘, 셋. 짜잔. 넌 또 뭐야? 아니 이게 산리오 캐릭터 맞아? 뒷면 보면 <laughs> 이렇게 원숭이 캐릭이 나왔거든요. 얘는 뭐라고 써준 거야? 오사루노 몽키치? 이런 거 같은데 정말 모르겠다. 번호는 13번입니다. 뭐 이런 녀석이 다 오늘도 <laughs> 산리오 공부 많이 하고 가네요. 짠. 이렇게 원숭이 캐릭. 근데 살짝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좀 땡글땡글한 눈도 그렇고 조금 괜찮나? 아니 근데 이렇게 일반 카드 라인업에 모르는 애들이 많으면 알던 애들이 안 나올 수도 있네. 18번째. 하나, 둘, 셋. 짜잔. 아, 얘는 이제 확실히 알죠. 산리오 나가노 콜라보에서도 나왔던 코로코로 쿠리링입니다. 정말 산리오 공부하기 힘들다. 이렇게 코로코로 쿠리링. 저랑 같이 3급 따도록 해요. 산리오 자격증 3급 14번입니다. 귀엽게 생겼죠. 얘도 햄스터 캐릭입니다. 코로코로 쿠리링. 쿠션에 대고 자고 있는 모습. 근데 약간 일러스트가 좀 작아진 것 같아서 그게 살짝 아쉽기는 해요. 일러스트가 좀 더 컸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19번째. 하나, 둘, 셋. 짜잔. 우리 산리오 주인님 나오셨네요. 짠. 이렇게 헬로키티가 나왔습니다. 헬로키티 뒷면은 이렇게 1번이네요. 귀엽다. 키티 카드가 잘 뽑힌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귀엽고 이제 마지막 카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박스 마지막이에요. 하나, 둘, 셋. 짜잔. 포차코가 나와줬습니다. 포차코. 짠. 와, 귀여워. 포차코. 뒷면은 짠. 이렇게 9번이네요. 이 귀가 포인트죠. 여기서도 귀가 한쪽만 이렇게 싹 들려있는 게 귀염 포인트. 포차코까지 해서 우리 총 20종 만나봤고요. 여기 보면 준 레어 카드가 2장, 그리고 시크릿 카드가 <laughs> 개킹밖에 1장 들어있는데, 애초에 제가 이거를 올크를 하려고 산 게 아니라 폼폼푸린 올크를 하려고 샀기 때문에 다음 박스 가봅시다. 다음 박스 진행해 보자고.
자, 이제 두 번째 박스부터는 중복 투성일 테니까 중복이면은 가차없이 바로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 둘, 셋. 중복. <laughs> 킹 받는 거 중복으로 시작한 두 번째 박스. 두 번째, 하나, 둘, 셋. 아! 폼폼푸린이 한 장 더 나왔네. 좋았다. 스타트 나쁘지 않다. 폼폼푸린 많을수록 좋아. 세 번째, 하나, 둘, 셋. 쿠로미 나와줬고, 네 번째, 하나, 둘, 셋. 중복만 이렇게 가열차게 나와주고 있는 모습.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셋, 셋. 이거 계속 찍어야 돼? 이 친구가 나와버렸기 때문에 나머지 카드를 <laughs> 여는 의미가 별로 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 시나모롤이 나와버렸기 때문에 <laughs> 여섯 번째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마이멜로디. 아니, 시나모롤이 또 나오는 건 나 생각지도 안 해봤네. 생각지도 못했는데. 셋! 아, 턱시도샘? 이거 혹시 똑같나? 완전 똑같아 버리는 건가? 하나, 둘, 셋. 마론크림. 똑같을 거라는 생각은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열고 있는데, 셋. 짠. 코로코로 코리링. 중복만 나오고 있죠? 하나, 둘, 셋. 리틀트윈스타. 약간 불안하거든요. 하나, 둘, 셋. 그래. 하나, 둘, 셋. 짜잔. 아이루노 페클이고요. 말이 없어지고 있죠? 하나, 둘, 셋. 아, 이거 완전 똑같은 팩인가? 똑같은 박스인가? 지금 약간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폼폼푸린 레어까지 나와가지고. 그래요. 한번 열어봅시다. 이게 약간 예상이랑 조금 다른 방향으로 가서 하나, 둘, 셋. 케로피. 하나, 둘, 셋. 봉봉 리본. 이게 그러면 나머지도 일반 카드 말고 의미가 없긴 해요. 레어 카드도 폼폼푸린이랑 턱시도샘이 나와버렸기 때문에 두 번째 팩이 너무 노잼으로 똑같아 버리네. 다음, 둘, 셋. 오, 뭐야. 다른 애들이 나오네? <laughs> 니들은 뭐야? 니들은 뭐지? 애들 보면 치즈 첨스라고 써진 것 같거든요. 세상 처음 본 애들 또 이렇게 나왔어요. 치즈 첨스. 15번. 아, 그럼 완전히 같은 팩도 아니라는 뜻이잖아. 이렇게. 와, 두 박스 까서 이렇게 중복 아닌 거 하나 나와줬네요. 하나. 싫어하냐? 개킹 받는다. 하나, 둘, 셋. 짠. 오! 시나모롤도 나왔다. 시나모롤. 오늘 시나모롤 너무 킹받게 하긴 하는데 어쨌든 시나모롤도 이렇게 나와. 5번 시나모롤 나왔고요. 지금 이게 이 앞에 이 중요한 카드들이 지금 다 중복으로 나와버려가지고 19번째 하나, 둘, 셋. 짠. 턱시도샘. 마지막 두 번째 박스 마지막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오, 뭐야? 오잉? 오? 오, 뭐야? 이렇게 이번 박스에는 요 호랑이 옷 입고 있는 포차코가 하나 더 나와서 준 레어 카드가 3장 나오고 시크릿 카드 1장 나왔어요. 얘네가 이렇게 중복으로 나왔긴 하지만 포차코가 이렇게 하나 더 나왔습니다. 이건 무슨 이득? 좋았다. 일단 좋네요. 포차코 나와줬으니까 포차코까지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박스까지 마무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열어봤어요. 짠! 어때요 여러분? 그럼 오늘 저랑 같이 산리오 웨하스 두 박스 저랑 함께 열어봤는데요. 정말 믿을 수가 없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저는 <laughs> 적어도 포차코는 나올 줄 알았는데 요 시나모롤 놈이 <laughs> 두 장이나 이렇게 시크릿으로 나오는 바람에 약간 반성공 반실패 같은 카드 깡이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 박스가 남았는데 이거는 자, 이렇게 열어서 짠! 이렇게 5봉지씩 제가 총 4분한테 구독하고 댓글 남겨주시는 4분한테 제가 이 공지한 기간 동안 참여해주시면 5봉지씩 여러분도 이 랜덤깡 재미 느껴보실 수 있게 5분한테 보내드릴게요. 근데 이게 조금 고민이 되는 게 식품이다 보니까 받으면 바로 드셔야 합니다라고 하는데 23년 7월까지긴 하네요. 23년 7월까지긴 하지만 그래도 식품이니까 과자니까 웬만하면 받으면 바로 이렇게 취식하시고, 취식은 해도 되거든요. 방금 나온 신상이라서. 그리고 이제 카드 열어보는 재미까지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총 4분한테 이거 5팩씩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뽑은 카드 순서대로 보여드리면 키티, 마이멜로디, 쿠로미, 리틀트윈스타, 시나모롤, 폼폼푸린, 봉봉 리본, 케로케로케로피, 포차코, 턱시도샘, 뮤클레드리미, 코기뮹, 오사루노 몽키치, 코로코로 쿠리링, 치즈첨스, 배드바츠마루, 한교동, 아히루노 페클, 마롱크림, 폼폼푸린, 포차코, 턱시도샘, 그리고 시크릿 시나모롤까지 열어봤습니다. 오늘도 제가 몰랐던 산리오 카드들 엄청나게 많이 만나봤고요. 혹시 제가 보내드리는 당첨자 중에서 제가 뽑은 이 중복으로 뽑은 레어 카드나 제가 뽑은 시나모롤 시크릿 카드라던가 나머지 폼폼푸린, 턱시도샘, 이 얘네 옷 입고 있는 카드, 그리고 18번 혹시 뽑은 분들은 제가 이 카드들 가지고 있으니까 당첨자 여러분께서 저랑 바꿀 의향이 있다면 연락주세요. 사실 세 번째 박스 너무너무 열어보고 싶었는데 그래도 구독자 여러분들 주려고 제가 산 거라서 꾹꾹 참았답니다. 시나모롤 최애이신 분들 연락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연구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귀여운 연구, 더 재밌는 연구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